안녕하십니까. 자, 이제 22년 대비반 또 형소법 파트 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느낌이 좀 묘하죠. 이틀은 형법 배우고 이틀은 형소법 배우고 느낌이 좀 묘하죠. 근데 형소법이 이제 12문제니까 6문제 6문제니까 일정 정도 끝나면 형소법을 더 이상 안 하고 그대로 이어서 쭉 이어서 형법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어디 볼 차례냐면 그 90쪽의 수사의 개시를 볼 차례예요. 수사의 개시. 여기서부터 이제 수사를 시작을 합니다. 전에는 이제 수사의 전 단계라고 해서 하는 거고, 이제 수사의 개시고, 여기서부터 이제 또 시험 문제가 오늘은 아마 또 한 문제 정도가 출제될 포인트를 배울 거예요. 자, 또 맨날 보는 형사소송법 절차법이니까 시간의 흐름을 항상 보셔야 되죠. 지금 수사의 개시고, 수사의 전 단계를 내사라고 부른다고 했고, 배웠죠? 그죠? 그래서 여기는 피내사자라고도 부르고 용의자라고도 부르고, 여기서 이제 주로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는 고소라는 포인트가 하나가 있다. 그래서 뭐 고소 불가분의 원칙을 해서 객관적 불가분, 주관적 불가분 해서 조금 짜증나고 계산했던 거 좀 기억이 나죠. 그 다음 고소 취소는 언제까지 해야 되냐, 1심 선고 전까지 해야 된다. 요거 맨날 내는 거예요. 21년도 1차도 나오고요. 20년도에서도 1차, 2차 매번 나오는 거니까 고소에서 한 문제 정도가 포인트가 있다. 수사를 시작하고 형사소송법의 중요한 변곡점이 <clears throat> 공소제기인데, 공소제기 전의 단계를 수사라고 부르고 공소제기 이후의 단계를 공판이라고 부르는데, 경찰 시험은 어디가 그냥 통째로 날아갑니까? 이렇게 <laughs> 안 나오죠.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. 편한 거예요, 확실히. 근데 여기 뒤에 이제 기퉁이에 이제 공판 파트 재판하기 위한 증거가 있는데, 여기서 6문제가 출제되고 여기서 6문제가 출제가 된다. 자, 일단 보시면 수사는 크게 두 가지 수사가 있어요. 상대의 동의를 받아서 하는 것을 임의수사라고 하고, 상대방이 동의 없이 하는 것을 강제수사. 어느 게 인권침해 요소가 너무 크겠습니까? 강제수사가 당연히 인권침해 요소가 크겠죠. 체포구속 이런 거 얘기하는 거고요. 임의수사에서는 피의자 신문, 피의자 대상으로 이것저것 물어보는 게 이제 피의자 신문이라고 하고, 피의자 이외의자, 참고인 대상으로 뭐 참고인 진술조서 같은 거 작성하죠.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이제 한 문제가 출제가 되냐면 피의자 신문이 한 문제가 출제가 될 거고요. 출제될 문제를 시험에서 제가 찍었어요. 단톡방에서 개정조문 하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예 그냥 찍어서 시험 보기 전전날 단톡방 단톡방 아직 안 들어오신 분 빨리 들어오세요. 김대환 형사법 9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. 김대환 형사법 지금 9번 방이 비었어요. 지금 현재 12,500명인가 몰라요. 하여튼 단톡에 많이 물려 있어가지고 제 카카오톡은 보통 카카오톡 키면 금방 켜지잖아요. 제 건 카카오톡 키면 진짜 거의 한 거짓말 못하면 1분 걸리는 것 같아요. 켜질 때까지.
카카오톡 친구가 10,000명이 넘으니까 한번 킬 때마다 엄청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일단 어쨌든 그 단톡방에서 받으셔야 됩니다. 매일 지금은 좀 어려운 내용이 들어가겠지만 여러분이 한 두 달 정도 지나고 두 달 정도 지나게 되면은 그때는 좀 많은 내용들이 이제 좀 나올 거예요. 일단 켜놓고 글 안 쓰고 보세요. 여기서 이제 피의자 신문이 하나가 나왔고 뭐 나올 수 있는 전형적인 문제가 하나가 출제가 됐습니다. 그다음 강제수사로 가게 되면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지금 위치 알려주는 거예요. 지금 여기 배울 차례, 여기 배울 차례. 오늘 요거 한 문제 건지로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사람에 대해서 하는 것을 대인적 강제수사, 물건에 대해서 하는 것을 <clears throat> 대물적 강제수사 이렇게 부르고, 사람에 대해서 하는 거 보시면 사람에 대해서 짧은 시간 하는 거 체포, 긴 시간 하는 거 구속, 그 다음에 대물적 강제수사에서 압수수색 또는 통신비밀보호법 등이 문제 등이 돼요. 그러면 피의자 신문에서 한 문제 낼 것이고, 체포에서 한 문제 정도 낼 것이고, 그 다음 체포구속, 구속에서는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낼 것이고, 그러면 고소에서 하나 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기서 또 압수수색에서 하나, 두 개 정도 되면은 떨어지지 않을까. 제가 생각할 때 여기까지 내고요. 혹시 몰라서 뒤에 수사상 증거보전도 있고 수사상 증인신문도 있고 재정신청도 있는데, 일단 저는 조금 범위를 좀 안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요 범위 내에서 여러분이 보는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을까. 그럼 오늘은 또 몇 문제 건지로 가야 되냐면 한 문제로 오늘 건지는 날입니다. 그러니까 하루 수업 들을 때 몇 문제 건진다? 한 문제 건진다. 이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나올 것도 찍어줄게요. 대신. 자, 90쪽의 수사의 개시 서론, 수사 일반 원칙, 적법 절차, 법을 지키십시오. 비례원칙, 적당히 하십시오. 파리 잡는데 수류탄 던지지 마십시오. 이 비례원칙 한번 설명했죠. 자, 임의수사하고 강제수사가 있는데 어느 게 인권침해 요소가 높다? 강제수사가 높으니까 가능한 뭐부터 해라? 임의수사부터 해라. 양가로 4번. 강제수사는 인권침해 요소가 높으니까 법에 정해진 경우만 해라. 법에 정해지지 않았는데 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이걸 강제수사 법정주의라고 부릅니다. 자, 양가로 5번에 보시면 영장주의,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하지 않고서는 수사상 필요한 강제처분할 수 없다는 원칙을 말한다. 그러니까 강제처분하기 위해서는 판사가 발부한, 법관이 발부한 영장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판사의 통제를 통해서 인권침해 요소를 막기 위해서 영장주의를 채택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밑에 첫 번째 판례 의의, 영장주의 의의, 형사 절차에 있어서 영장주의란 체포구속, 압수 등의 강제처분할 때 사법권 독립에 의하여 신분이 보장되는 법관이 발부한 영장에 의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는 원칙이다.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바탕으로 해라. 그래야지만 인권침해 요소를 막는다. 자, 오른쪽에 2번 판례는 별표 치시고요. 아직은 설명을 안 할게요. 2번은 겁나 중요한데 제가 저도 표시해놓고 나중에 뒤에 체포구속 좀 가르치고 나서 설명드릴게요.